이 츠케멘 먹는 방법에 추천 뭐 이렇게 써 있는 거거든요. 네. 사실 저도 한국에서 많이 못 본 건데 이게 갈릭 오일이라고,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 이게 빠지면요, 이거 탄탄면 소스 찍으러 못 가요. 예, 조심하셔야 돼요. 한번 쫙 둘러주고요. 쫙 둘러주고 굉장히 그 마늘 향이 싹 올라오기 때문에 와우, 이거야 이거. 그리고 소금, 소금 이렇게 살짝 간을 해서 아이 자자자자자자자자. 뭐 후추는 뭐 무조건, 예. 후추는 이게 감칠맛의 대왕 아닙니까 이게. 이름은 진짜 아, 달걀의 달걀이다. 여기서 아이구야, 이거 뭐 끝나는 거지 뭐. 야, 이거는 준현이, 야, 얘는 왔으면은 이거 여기 소스에 이거 찍, 찍는 데까지 삼 박 사 일 걸립니다. 이것만 먹으면 이것만, 와, 형 이게 면이야 하는 진짜. 아, 그러니까 이게 담백고소 이게 극으로 갑니다. 담백고소의 극으로. 탄탄 소스에 이렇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제 건널 수 없는 강이지 이것도. 아이고야, 소스, 고기, 삼박자 이게 다 갖추고 있는. 음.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는 게 면발이 굉장히 탄력이 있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튀어. 먹을 때 후루루루룩 하면 타타타타타타 해서 다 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. 음. 탄탄 소스가 요게 이것도 기본적으로 돈코츠 국물 베이스에다가 사장님이 또 특제 소스를 그렇게 살짝 짤 수는 있어요. 살짝 짭, 짭짤하긴 한데 너무 담궈서 이게 만약에 좀 짠 것 같다 싶으면은 좀 덜 담그시면 되니까. 음. 네, 단순해요. 음.